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많이 좋아하니까 헤어지면 힘드니까 이 관계에서 어, 내가 좀 음, 우위를 점하고 나중에 내가 뭐 하나 잘못했을 때 우위를 꺼내고.
음,
<laughs>
안녕하세요. 관계날씨티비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 것 같은데 여러분의 관계 날씨는 어떠신가요?
음.
음, 오늘의 주제는 어디까지 사랑, 어디까지 참는 것인가?
사랑 참는 것인가?
아, 사랑은 참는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음. 네.
어, 연인 관계이든 친구 관계이든 그냥 서로 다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 맞지 않는 부분이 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하는 부분도 있고 혹은 그냥 참는 부분도 있는 <laughs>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연을 받고 오늘은 얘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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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연을 먼저 뽑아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뽑아주시면.
제가 사연을 뽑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네.
너무 안, 약간 고르는 제스처 정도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긴장감 있게?
아, 그러네요. 제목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어디까지 참는 것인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습니다.
최근 남친의 휴대전화로 같이 동영상을 보다가 남친의 친구에게 카톡이 왔는데 우연히 그 카톡을 같이 보게 되었어요. 내용이 남친의 친구가 자기 여친에 대해 말하는 내용이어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외설적인 말이어서요. 어떻게 자기 여친을 이렇게 말하지 싶어 그 카톡방을 좀 보자고 하니 남친이 엄청 곤란해하며 친구들 사생활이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사생활은 나도 관심 없다. 네가 그 톡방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궁금하다라고 했더니 남자들은 친구들끼리 이런 이야기 원래 한다는 거예요. 자기 여친의 몸매 이야기, 잠자리 이야기를 남자들은 원래 한다는 제 남친의 말을 들으니 굳이 톡방을 보지 않아도 무슨 대화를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 일로 엄청 싸우고 헤어졌습니다. 근데 남친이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대화 안 하겠다며 연락이 왔어요. 이걸 참고 넘어가야 하는지 고민입니다. 남친은 그 톡방에서 나왔다고는 하지만 아직 그 친구들을 만나고 있는데 남친의 말을 믿어야 하는지 고민이네요.
그 듣는 것만으로도 저는 좀 충격인데.
아, 저, 저 지금 충격에서 헤어났습니다.
그러게요.
어, 충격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
그러게요.
네.
없네요.
음.
그러니까 충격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토록 헤어나오지 못할 일이면 이거 되게 큰일인 것
그렇지.
음.
같은데, 근데 저는 더 놀랬던 게 그 남자친구분이 원래 남자들은
다 그래.
그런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좀 충격적이어서 지금 계속 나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우리 조 선생을 좀 쳐다보게 되는데, 아까 선생님도 읽다가, 읽다 도중에
네.
그런가요?
그런가요?
물어봐야지.
라고 너무 음, 당황하셔가지고 여쭤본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음,
그럼 선생님 생각했을 때 선생님은 그러지 않은데 보통 남자들은 그렇다고 생각이 드나요?
그쵸?
남자들의
뭐 소수의 사람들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어,
소수?
네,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 아직 그러신 분은 없- 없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생님 주변에는 그런 남자분들은 없다.
네,
그런 걸로 봐서, 봤을 때는 대다수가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다.
네.
음,
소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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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이 공간에 조 선생님 말고 유일한 남자분께서 <laughs> 지금 우리, 어, 편집해 주시고 촬영해 주시는 선생님이신데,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주변에 혹시 이런 남자분, 선생님 혹시 이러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변에도 그런 사람은 없고 그런 경우가 오히려 드물어요. 오히려 여성분들도 여성끼리 그런 이야기 많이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꼭 남성에 국한된 게 아니라 스킨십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것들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 두 분의 남자 선생님 분들께서도 주변에서 이런 사람을 본 적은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저희 우리 기획해 주시는 선생님, 기획자 선생님께서도 남, 이런 사람이 있기 하, 있다 하더라도 남자에 국한된 문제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 같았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변에 혹시, <laughs> 혹시 이런 친구나 선생님은 혹시?
음. 뭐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냥 아, 아 그런 얘기를 할 수는 할 수는 있죠.
아, 그런가, 아, 그런가 봐요, 여러분. 응, 응.
근데 여기서 충격을 받았던 건 음, 몸매에 대해서 뭔가 평가 그, 그렇기 때문이 아닌가?
음? 음, 음,
이제 어, 여자 저 제가 친구들이랑 대화를 나눈 내용들은 뭐 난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음, 음.
아, 그게 그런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우- 저도 친구들이나 그러니까 굉장히 친밀한 사람들끼리 어, 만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들에, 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아, 콧물이 갑자기 있는데, 어, 그럴 때는 그 사람의 어떤 사적이고 은밀한 이야기를 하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 저와 관련된 고민?
음, 그치. 음,
음, 그러니까 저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벅찬 고민이라든지 아니면은 너무 좋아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
음,
이런 얘기를 하지, 어, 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의 어떤 은밀한 이야기를 떠벌리고 싶어서 이야기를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지금 이 여성분이 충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남자분도 마지막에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사과를 하면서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이거는 그 정도 수준의 얘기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어떤 굉장히 외설적인 이야기를 본인들끼리 나누면서 어, 좀 쾌락을 즐기는 내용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렇다라면 이런 거는 참고 넘어가야 되는 건가요?
저는 못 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는 안 그러겠다라고 하고 있, 있어요. 있는 거죠, 지금.
네,
음.
음, 그 친구들을 계속 만나잖아요.
그랬다고 하죠. 계속 만나고 있어요.
음.
음, 다시는 안 그렇겠다 그러지만 음, 이미 했잖아요.
아하, 아, 아, 아.
<laughs> 저는 그 부분이 조금 좀 많이 불쾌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음, 네.
음.
친구들을 이미, 친구들은 원래 있던 친구들을 계속 유지한다면 이게 잘 유지가 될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그 자기가 안 하겠다는 약속을 지킬 수 있지 않, 쉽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안 그런다 해도. 음. 음. 조 선생님의 여자친구분이 웃고 떠들기 위해서 어, 어떤 술자리에 안주 삼아 하는 이야기들을 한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음.
그걸 알아차렸어요.
굉장히 화, 화가 날 것 같아요.
아,
음,
네. 근데 봐달라고 해요.
선생님, 음.
음, 제가 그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음. 아,
네.
아, 예, 그러면 많이 좋아하면 좀 참아주고.
많이 좋아하면 그 사건을 계기로 이 관계에서 저는 우위를 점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참 가볍게 만난다든지.
아, 내가,
아, 음,
네.
어,
어,
그런 식으로 좀 대처를 할 것 같고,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았으면 그냥 거기서 화를 내고 다시는 뒤돌아보지 않고.
음, 끝나고?
네.
음, 가볍게 만난다.
아,
이런 사건이 있었을 때 이제 그러면 내가 조금 가볍게 만나봐야지 하고 생각이 뭐 바꿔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조금 약간 되게 뭐랄까요? 현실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 되게 놀랍긴 했지만 대답이.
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화를 내면서 헤어지고, 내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으면 어, 이 일을 계기로 어, 내가 갑을 관계에서 갑자리를 차지하며 관계를 좀 유지해 나가겠다.
음, 무슨 주도권을 잡는다. 어.
네.
음.
<laughs>
근데 그렇게 유지하는 관계가 의미가 있나요?
어떤 의미를 말씀하시죠?
어떤 의미가 없죠?
화가 났잖아요. 그 이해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이해하고.
그, 그 일을 계기로, 그, 어, 불가차, 어차피 자기가 미안하다고 하니까, 자기도 미안하다고 하지 않으면 뭐 정리가 되겠지만, 그 사람이 미안하다고 지금 말을 하니까 나는 아무리 내가 이렇게 많이 좋아하니까, 헤어지면 힘드니까, 이 관계에서
잘못했으니까 이제 꼬투리를 잡았다 이거지.
음.
어, 내가 좀 음, 우위를 점하고 나중에 내가 뭐 하나 잘못했을 때 우위를 꺼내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이번에 내가 봐줬으니까 너도 한번 봐주고.
어, 그럼 그 사람이 미안하다고 변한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는 거죠. 어쩔 수 없잖아. 제가 그만큼 좋아하니까.
아, 그러니까 믿겠다라는 거죠.
어, 일단은 믿겠다.
많이 좋아하니까 믿겠다.
네.
하지만 어, 그냥 믿기에는 좀 손해보는 것 같으니 나중에 내가 잘못했을 때 이걸 가지고 어, 그 꼬투리를 잡아서 내 잘못을 무마시키겠다.
아.
그렇죠. 칸 하나의 카드가 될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조커 카드인가요?
무슨 중요한 결정 같은 거 할 때, 어, 나의 의견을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줄 수 있는
오.
용기?
일 등등.
<laughs>
아니, 나는 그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한번 이렇게 <laughs> 옐로 카드.
카드 하나 얻어서 지금 뭐 프리, 프리 패스 카드 하나 얻었어.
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이런 사연 보내시는 분이 아니 뭐, 뭐 성적으로 문제가 있으시면 이런 생각을 하시면 더 흥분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laughs>
어.
그러면 천생연분일 수 있다. 무슨 말인지 혼자 이해하셨군.
아, 여자분이?
관계날씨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 남자친구분의 도덕성 부분이거든요. 도덕성의 발달에 저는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해요. 왜냐하면 그런 톡방에서 어떤 특성, 특정 여성을 대상으로, 어, 몸매 이야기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범죄 행위인데 그게 잘못된 건 줄 모르고 해왔다라는 거는 이분이 도덕성이 제대로 발달되었나라는 의문이 들어요. 이런 것들이 본인들끼리 은밀하게 지금 비밀스러운 톡을 나눈다 하더라도 우리 이야기가 아니라 제삼자를 이야기를 하면서 외설적인 얘기하는 거는 되게 굉장히, 어, 도덕적으로, 어, 이것도 하나의 공격성인 부분인데 어린 시절에 도덕성이 제대로 발달된 분인가라는 의문이 들고 이런 분을 계속 만나신다면 끊임없이 계속 긴가민가 할 거예요. 어, 좀
근데 그 여자분은 이런 거, 이런 모습에 남자의 그런 남자의 다른 부분에서도 그런 모, 모습을 나타냈을 텐데 그거에 마음에 들어가지고 만남을 이어온 거 아닐까요?
네? 어.
그래서 그 남자랑 헤어지더라도 또 비슷한 남자 만날 것 같습니다.
아, 이 여성분의 문제이다.
아니, 그 여성분이 그런 남자를 좋아하는 성향일 수 있다는 거죠.
나쁜 남자.
그런 뭐 좀 미숙한 남자.
음, 이 남자는 미숙한 남자인 거군요.
음, 자기를 의심,
음, 근데 미숙한 남자를 좋아하는 여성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있다.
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 여성분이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 도덕성이 좀 떨어지는 남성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그런 미성숙한 남성분들에게 좀 애잔함이나 모성 본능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사랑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런 남성들을 찾는 여성분들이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이 남성분을 일 년여간 넘게 만나오신 이 분도 스스로 내가 이 남자한테 어떤 부분이 끌렸지라고 생각해보는 거는 좋은 의견이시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아까 얘기 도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다른 데서도 이런 모습이 나왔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 넘도록 이 남자를 만나고 좋아한 거는 이런 모습을 좋아한 거 아니냐라는 말에는 조금 다른 의견을 갖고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 도덕성이 조금 떨어지시는 남자분들 중에 다 지능이 떨어지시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사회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다들 알아요. 어느 정도가 허용이 되고 어느 정도 승인이 되는 행동인지를 알기 때문에 겉으로는 그런 행동을 안 하지만 조금 더 은밀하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공개되지 않은 장소에서는 그렇게 할 수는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서 티는 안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그리고 만난 기간이 뭐 이 년, 삼 년도 아니고 일 년 간 넘은 사이고 중간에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반복했다라면 실제 만났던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기 때문에 아직 이 남성분을 다 알기에는 충분하지 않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남성분과 좀 더 길게 인연을 유지하면서 정이 들기 전에 저는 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감안하고 만나야 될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되고, 이걸 우리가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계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런 걸 다 지금 감안해서라도 만나야 되나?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남자, 나로 하여금 계산하게 만드는 남자를 굳이 만나야 할까? 라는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
음.
저는. 선생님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면?
음. 그럼 그 여자분도 그 카톡을 안, 보, 안 보여주겠다는 거를 굳이 봤으니까 본인한테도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을 하는데 어디까지 참아야 하는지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면 다양한 주제들을 알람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